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오직 예수님의 피 흘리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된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하신 바요 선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그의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출애굽의 이야기로 보자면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 안에 있는 것, 그것은 곧 사람의 것을 추구하는 영적 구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것을 흑암이라고 하는 것이고 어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인도하여 내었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흑암에 거하지 아니하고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덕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얘기, 도덕적으로 좋은 얘기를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자가 되어서 진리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제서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처음에 읽었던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말씀과 오늘 이제 유월절 이제 애굽에서 나오는 그림하고 연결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 말씀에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자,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지 않자 하나님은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마지막 재앙으로 멸하는 자로 하여금 애굽에 처음 난 것을 죽이게 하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출애굽기 12장 6절에서 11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부터 보게 되면 어린 양을 준비하고요. 아빕월 15일이 되는 밤에 그 양을 잡습니다. 여호와의 절기 중에 유월절만 밤이에요. 다른 절기는 밤에 지내질 않습니다. 이 유월절만 밤에 지내는 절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서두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서 뭐죠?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기이한 빛으로 인도하여 주셨다. 그러니까 유월절의 지금 그림을 제가 어떤 것으로 보냐면 흑암에서 빛 가운데로 나가는 것을 지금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밤에 빛이 들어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유월절의 그림이 우리가 다른 그림으로 보자면 빛이 밤에 어둠 가운데 빛이 들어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 빛이란 우리가 가진 육신의 생각이 폐하여지는 것을 말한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둠 가운데, 사망의 그늘 가운데에 참빛, 진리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빛이 들어오면 어둠에서 떠나서 이 빛 가운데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스스로 인지하고 깨달아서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자, 애굽에 있는 것이 어둠이고 흑암인 것입니다. 무덤 안에 있는 상태예요. 애굽에 내린 재앙 중에 흑암 재앙이 있습니다. 9번째 재앙이에요. 9번째 재앙이 흑암 재앙입니다. 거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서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것들로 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더듬을 만한 어둠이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일로는 아주 열심을 내는 상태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거죠. 사람의 일은 열심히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만진 걸로 아는 거잖아요. 보질 못하니까 내가 지금 만지는 그 수준으로 이것을 판단하고 해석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의 교회의 상태가 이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멋대로 해석을 했던 거예요. 이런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런 사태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사회 전반적으로 일어나는 이러한 사태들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이것을 다 해석해버렸다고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무엇이었을까요? 교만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들이 딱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사태가 일어난 것이 한 사람의 잘못일까요? 한 교회의 잘못일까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여지겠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 모두의 교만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의 뜻대로 운행하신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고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라는 것을 믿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하는 행동을 보면 절대 믿지 않아요. 내가 소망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할 뿐이에요. 나의 생각입니다. 육신의 생각입니다. 지금 이것이 지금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영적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흑암이고 어둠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교회에서 행한 것들을 것들로 하지 못하니까. 지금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못 드리고 있잖아요. 나가서 전도를 하고 구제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좋은 일입니다. 좋은 일인데 지금 그것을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나름대로 이 사태와 상황들을 해석해버려요. 지금 우리가 당한 상황들이 교회가 어떤 유익도 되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않으니까는 이것이 사탄의 세력이 교회를 핍박하고 탄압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의 불법과 불의를 고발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탄 마귀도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걸 믿지 않아요. 사탄은요, 절대 하나님과 대등하게 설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천사가 있듯이 사탄의 존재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탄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것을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각자가 깊은 묵상과 기도로 분별해야 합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23절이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자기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그럴 수 없다라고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가 사탄입니까? 그러면 베드로를 완전히 쫓아내버려야죠. 대적해야죠. 우리의 모습은 그거예요. 지금 사탄이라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대적해야 되고 쫓아버려야 돼요. 완전히 부셔 버려야 되는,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끝까지 예수님 곁에 있었고요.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나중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그 사명에 베드로를 세워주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는 어떠했죠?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과 그 십자가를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밝고 깨끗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이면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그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반대로 어둡고 더럽고 밉고 나쁜 것이면 다 사탄의 것이에요. 대적자의 것이에요. 나쁜 것이라고, 죄요 불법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너무 어린아이 같은 생각 아닙니까? 이런 어린아이 같은 생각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 받고 내가 처한 상황별로 해석하는 육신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각자의 생각들에 잡혀서 흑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거기서. 다 내 것으로 말하고 내 것으로 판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세상 소요에 휩쓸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38절 39절 말씀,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멸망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깨닫지를 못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인자의 임함이 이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자의 임함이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신 거예요. 홍수의 시작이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홍수니까 지금 물론 우리나라에 지금 엄청난 홍수로 인해서 많은 지금 수재민들이 발생이 됐어요. 빨리 복구가 돼야 되는데 굉장히 지금 많은 또 어려움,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홍수의 시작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건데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불법, 사람의 구조, 육신의 생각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에베소서 5장 11절, 아까 8절 읽었던 거죠. 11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여기서 우리가 또 좀 체크해야 될 것이 책망하라입니다. 비가 내리는 것이 뭐냐면 책망이에요. 말씀을 이 땅에서 내리셔서 불법, 사람의 것, 육신의 생각을 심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실 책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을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책망이 있어야지 빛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 빛으로 드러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의 책망하심이에요. 오늘 이러한 사태들을 우리는 반드시 주의 책망하심으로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살 수 있어요. 누구 탓, 어디 탓, 누구 때문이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여전히 우리가 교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가운데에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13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빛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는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출애굽할 때에 맨 마지막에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먹을 때 너희가 어떻게 하라고?
서서 먹으라고.
네, 띠를 띠라고 해요.
띠를 띠고 서서.
신발을 신으라고 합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있으라고요. 이게 그 얘기예요. 진리의 띠를 띠고 서 있어라. 깨어 있으라. 지금 어떤 상태예요? 밤이잖아요. 유월절이 밤이라고 했습니다. 밤의 상태에서 깨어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빛 가운데로 나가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로 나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이에요? 띠를 띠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 신을 신으라. 복음의 신. 지팡이 뭐예요? 권능이잖아요. 권세잖아요. 그걸 가져야지만이 애굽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밤에서 어둠 가운데서 빛 가운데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유월절이에요.
아멘.
자, 노아의 때뿐만 아니라 지금의 이런 사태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리시기 위해서 책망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책망하시는 거예요. 이걸 책망의 소리를 듣지를 않으면 우리는 또 우리의 소리 아니면 누군가의 소리에 미혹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책망하심이 빛인 것입니다.
아멘.
이 빛을 우리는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이 빛이 우리 가운데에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책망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잠자는 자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잠을 언제 자요? 밤에 자는 거죠. 어둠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빛 가운데로 나가는 것. 빛 가운데 나가는 것이 곧 깨어있음이죠.
아멘.
육신의 생각을 따라 영의 일이 아닌 육의 일을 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을 하는 것이 잠을 자는 것이고요. 이 잠자는 것에서 깨어나려면 반드시 주의 책망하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죠. 그런데 이 기도함이 이런 사태가 빨리 해결되길 원합니다. 많은 수재민들이 빨리 회복되었고 복구가 되길 원합니다. 이런 거 너무 중요합니다. 또 우리 각자의 또 문제들이 있어요. 그것을 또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의 뜻으로 되어지기를 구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우리가 같이 할 겁니다. 그런데 저 중요한 것은 주의 책망하심이 지금 내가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올바르게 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것을 구할 수 있는 심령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상한 심령이 되어야 돼요. 책망받는 자가 상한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주의 뜻하신 것, 하나님께서 정말 지금 이 세대에 무엇을 책망하시고 무엇을 회복하시려는가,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눈이 우리가 반드시 떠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2장 9절, 제가 서두에 읽었었던 건데요. 하나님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건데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것. 이것이 뭐예요? 이게 책망이에요. 어두운 데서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 바로 책망하심이에요. 이 책망하심을 받는 자가 빛의 자녀라고 하는 거예요. 징계받는 거하고 같은 얘기예요. 훈계받는 거하고 같은 얘기예요. 그들은 사생아가 아닙니다. 진정한 주의 아들인 것입니다. 자녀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자를 찾으시고요, 살피시고 또한 그들을 보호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빛의 자녀로 세워서 진정한 세상의 빛으로 세우시는 주의 뜻하신 것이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렇게 어지러울 때 반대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진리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옳은 거를 막 말하여서 얘기하는 것보다 정말 어떤 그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가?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며 보호하시고 지키시겠는가? 주의 은밀한 곳에 들어간 자, 주님의 앞에 있는 자들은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막 떠들고 막 뭐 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모습인지를 좀 살펴보아야 됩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7절 말씀. 처음에 서두에서 어린 양을 잡는다고 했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돼 있어요. 아무데나 바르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그 양을 먹는 것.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 그의 말씀을 듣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반드시 그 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것이 있어야 돼요. 8절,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다고 했고요. 9절에 날것 또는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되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남은 것은 불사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밤에 해야 할 일이에요. 자, 날것 또는 삶아서 먹지 말고 그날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남겨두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뭐와 같냐면은 광야를 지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이죠? 만나예요. 만나는 하나님께서 정한 양만큼 먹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을 더 아꼈다가 나중에 먹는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어요. 이게 뭐냐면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가운데 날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용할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지만이 그 일용할 양식을 내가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11절 보게 되면 너희는, 자, 여기서 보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여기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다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되는 것까지도 상세하게 지금 기록을 하신 거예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잡고 급히 먹으라.
그러면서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유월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당연히 실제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긴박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겠죠. 지금 이 밤 사이에서 지금 애굽에서 지금 당장 나와야 되는 건데, 이것이 지금 어떤 그림하고 연결되셔야 되냐면 깨어있는 거하고 관련되어 있어요. 자, 아까 노아의 때에 인자의 임함이 그러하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둠 가운데 빛이 임하는 거. 자, 빛이 임하는 거는 그냥 순간이잖아요. 빛이 뭐 오는 게 천천히 뭐 슬로우 모션으로 오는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깨어 있어야 되는 되게 중요한 건데, 그 깨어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11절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의 띠를 띠고 있어야 되고 발에 신을 신어야 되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는 것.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구원이에요. 그러나 애굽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심판되는 겁니다. 유월절이 누구에게는 구원이지만 누구에게는 심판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다 아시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애굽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을 추구하는 거예요. 사람의 일. 베드로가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안 됩니다. 절대 예수님은 죽으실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자기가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자기가 어떻게든 지키겠다고 했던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사탄이다라고 하신 겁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 그가 유대교에서 가르쳤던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쳤던 메시아에 대한 그 육신의 생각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열심으로 구하고 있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전혀 그런 생각 안 하시죠. 우리가 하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가 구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일에 방해가 될 수 있는 거죠. 반드시 정말 우리가 그 낮아짐으로, 그 상한 심령으로 주의 뜻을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리와 같이 죄인들이 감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다고 했던 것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불의를 가진 자입니다. 이런 것밖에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게 없어요. 사실은 우리의 회개의 제목도 사실 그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27절 말씀이요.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그래서 이 유월절은 뭐죠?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르잖아요. 그리고 그러면은 그 멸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죽음의 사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멸하는 자가 그걸 넘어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23절 말씀 볼까요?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바로 패사입니다. 파사흐. 그 집을 넘어가. 자, 이걸 넘어간다고 하는 얘기면 죽음을 면한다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죽음을 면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다시 생각하면 애굽인들은 대부분이 아마 안 발랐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이걸 안 바르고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거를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들은 어땠을까요? 그들 또한 죽었을 겁니다. 죽는 거예요. 반드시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지만이 죽음에서 면할 수 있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가 없으면 애굽 안에 처음 난 것이 모두 죽은 것 같이 이스라엘인도 유대인들도 죽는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표면적인 유대인일지라도 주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은 모두 불법이에요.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 그게 교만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주의 뜻을 모르면 우리가 계속 크리스찬이라고 해도 어둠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애굽 안에 있는 것이고 당연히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오늘 우리의 교만이 바로 이런 일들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 유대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라 그런 선민사상이 있잖아요. 우리도 유대인들만 선민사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우리 교회에도 선민사상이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세상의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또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귀를 기울여야지 왜 세상의 소리를 귀를 기울이나? 하나님이 이 세상도 모두 주관하신다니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되고요. 주의 말씀을 따라 모든 것이 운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뜻하신 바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가 부인돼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실망하고 낭망하여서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진리의 영을 구하는 그 갈급함을 달라는 열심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그런 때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